교수님, 저는 가끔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마음이 불안해질 때가 있어요. 그런 감정이 들면 저도 스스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요. 이런 거 저만 문제가 있는 건가요?
그렇지 않습니다. 예, 불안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인간이 갖고 있는 보편적인 감정이고요. 우리가 만약에 불안을 못 느끼고 걱정이 없이 살았다면 수많은 우리의 적들로부터 우리가 살아남지 못했을 겁니다. 즉 우리를 보호해주는 아주 고마운 감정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청소년기가 되면 그 불안이 조금 더 예민해져요. 전두엽의 관리 기능, 조절 기능이 떨어져서도 그렇고 아미그달라라는 부위가 그 성호르몬 때문에 자극을 받아서 예민해져서도 그렇고 그 두 가지가 같이 나타나다 보니 청소년기에는 감정의 조절이 어려운 게 사실이고 특히 불안이 조금 더 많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. 자연스러운 청소년기의 변화의 하나로서 좀 이해하시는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